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같이 읽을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할렐루야. 우리 한번 이제 마지막 주가 들어섰으니까 선포하고 한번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끝까지 승리합시다. 끝까지 승리하고들 계시네요. 이 새벽에 사무엘상 3장 말씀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그래요. 사무엘상 3장은 하나님께서 엘리 가문을 심판하시고 어린 사무엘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의 계시를 말씀하기 시작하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보면 참 엘리 가문의 입장에서 보면 비통한 심정이 아닐 수가 없겠어요. 그의 가문은 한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믿음의 명문 가정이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 가정의 제사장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 얼마나 축복된 일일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다 보니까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제 가서 주의 말씀을 구하는데 더 이상 엘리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신앙생활 오래 했지만 기도해도 응답도 없는 것 같고 예수님의 이름 불러도 어디 계신지 알지 못하는 것 같고 주일날 예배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뭔가 모르게 마음의 답답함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닮아 있는 것 같은 마음의 안타까움을 가지고 이 말씀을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한 인물에 대한 성경의 이야기가 이렇게 자세하게 어릴 때부터 기록된 인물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예외였지요. 사무엘의 어린 시절이 우리에게 주는 특별한 영적 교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세 가지 단어가 반복되어서 주인공들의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고, 부른다라고 하는 말씀이 반복되고 있고, 듣겠나이다라고 하는 세 가지 단어가 이렇게 반복되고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는 이 말씀이 바로 핵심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당시에 하나님의 말씀을 누굴 통해서 들었느냐? 바로 제사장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이 누구에게 있었냐면 선지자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선지자들의 말은 그 당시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야 될 제사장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으니 영적으로는 아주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이죠. 절망적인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번 사무엘 3장 1절 2절 말씀을 좀 한번 볼까요? 시작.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엘리의 영적 상황을 보여주는 1절 2절의 말씀에 보니까 보이지 않았더라, 잘 보이지 않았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평생 말씀의 종으로 은혜의 종으로 살았던 사람에게 눈이 어두워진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는 게 가당키나 한 것이었을까요? 그런데 분명히 성경의 말씀에 보면 여러분 1절 말씀에 이 말씀이 저에게 말씀이 계속 가득 마음에 생겨나요. 엘리 앞에서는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더라. 아멘이신가요? 왜 하나님이 세우셨던 그 종 앞에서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상황을 만나게 되었을까요? 본문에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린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하나님의 말씀의 이상이 보이지 않았더라. 그런데 그 주어가 누구냐면 엘리 앞에 서 있을 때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마음이 아프게 되더라고요. 그가 아니었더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었던 거 아닐까요? 하나님 앞에 귀뚫린 종이 되어서 복음에 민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아갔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감동과 뜻을 온전하게 전해줄 수 있었을 텐데 엘리 앞에서는 들리지 않았고 보이지 않았다는 말이 무겁게 다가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할 텐데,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말씀에 민감해야 될 텐데 그 앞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고 하니까 마치 귀가 닫히고 눈이 닫혀버린 영적 소경이 되어버린 엘리 앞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이 굉장히 아프고 무겁게 다가오고 있는 것이에요. 1절로 만족하지 못했나 봐요. 2절도 그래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이지 못하는 때에.
자, 오늘 이 새벽에 깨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듣게 된 줄로 믿습니다. 먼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정말 중요한 문제가 오늘 이스라엘 민족에게 등장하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보지 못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반복되고 있죠. 엘리 앞에서 1절 2절 보세요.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잘 보이지 못하는 그때, 여러분, 이때에도요 법궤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제사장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다. 그리고 뭔가 영적으로 정말 중요한 일들을 결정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에는 하나님이 하여 말씀해 주시거나 보여주시고 하시는 계시가 보이지 않았다. 이게 이 당시를 살아갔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상황이었습니다. 말씀도 희귀한데 거기다가 눈까지 침침하게 되니까 무엇을 볼 수 있겠어요? 표현이 참 재밌고 아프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계시를 보지 못하는 상황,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그 영적 암울함이 엘리 앞에 서 있을 때라고 써 있어요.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이 서 있었다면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을 텐데, 깨어있는 사람이 그 말씀을 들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었을 텐데, 엘리 앞에서 서 있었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다. 오늘 새벽에 여러분, 말씀의 민감함이 살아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의 이유를 찾아볼까요? 그럼 왜 엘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이상을 보지 못했을까요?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듣지 못했을까요? 놀라운 사실 아닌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귀하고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언젠가부터 무시해도 되는 것처럼 인식하지 못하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짜 뜻을 더 이상 진리의 말씀대로 선포하지 못하고 살았기 때문에 엘리에게는 하나님의 이상이 임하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지 않고 살아갔던 삶의 세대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심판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지 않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진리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야기가 어디에 등장하냐면 사무엘상 2장 말씀 17절에 그 시대의 영적 상황을 선포해주는 말씀이 등장해요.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무너져버린 이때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으로 찾아오시지 않아요. 어제 오셨던 박형민 목사님, 저보다 4살이 어른데 아주 큰 은혜 많이 받았다는 말씀들을 많이 들었어요. 어렵게 어렵게 지금 30억 공사를 하고 있는데 정말 귀한 시간을 내가지고 말씀을 증거해 주시는데, 원래 청년들 집회를 지금 막 해가지고 뜨고 있는 감리교 목사님이신데 정말 우리 감리교회에 소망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목사님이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실 때 인생의 승부를 걸어서 내가 주의 종으로 부름받은 게 맞습니까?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을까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찾아오실 때는 여러분 주변 사람과 상관없이 찾아오세요. 뭐 이렇게 내가 너에게 말한다, 뭐 이렇게 정색을 뭐 정장을 갖춰 입고 오시는 게 아니고요. 그냥 상관없이 레마의 말씀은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있는 가장 필요한 심령 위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결정적인 이유가 뭔지 아세요? 사모하는 사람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끝까지 말씀을 사모하는 귀한 종들이 이 새벽에 올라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그런 은혜가 동일하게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를 예배답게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듣는 말씀을 말씀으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심히 그들의 죄가 커서 하나님이 그들이 드리는 제사를 멸시하였다. 여러분, 영국에 있는 스코틀랜드라고 하는 나라를 알고 계신가요? 장로교가 생긴 본산이 바로 스코틀랜드인데요. 그 16세기 중반에 불꽃 같은 전도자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존 낙스라는 분이에요. 이분이 종교개혁을 이루어가면서 복음에 대한 열정과 말씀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스코틀랜드는 장로교의 본산이 될 만큼 엄청난 개신교의 어떤 분위기의 영적 거장을 만들어갔던 것이거든요. 스코틀랜드는 그렇게 장로교를 태동시킨 위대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60년 전까지만 해도 스코틀랜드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요즘 뭐라고 얘기하냐면 교회 젊은이나 청년들이나 어린이들이 없이 다 할머니 몇 분만 남아있는 정말 교회가 쇠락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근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때 당시에 스코틀랜드에는 어떤 신학적인 사조가 붐이 일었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학문적인 목적으로 연구하는 건 가장 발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성서 비평이라고 그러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조목조목 따져가지고 연구하고 분석하고 따지고 연구하는 일들은 잘했는데, 신학적인 사조는 발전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하는 일들은 퇴락하기 시작한 결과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가르치는 일을 소홀히 한 결과 성도들은 교회에서 밀물처럼 빠져나가고 다시는 교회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늘 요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교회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을까 심히 두렵고 떨리는 것이지요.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여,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게 도와 주옵소서. 돌아오는 추수감사절에 그렇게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은 선하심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기도회가 진행되는 동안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좌절시킵니다. 끊임없이 기도회 자리에 나오지 못하게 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을 결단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은혜 가운데 붙들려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의 이상이 보이지 않고 성도들은 교회에 대한 기대를 잃어버렸고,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선포되지 못하고 진리가 진리대로 선포되지 못했던 그때 성도들은 교회를 썰물처럼 빠져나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계신가요? 축복과 저주, 천국과 지옥, 은혜와 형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진리와 은혜의 말씀이 오늘 한마디 한마디마다 예배 시간 시간마다 위로와 생명을 얻는 귀한 진리와 생명의 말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상황이 아무리 어렵더라고 하더라도 하나님 말씀의 힘을 얻어 살고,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고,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하면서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시대가 사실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남겨두신 하나님의 거룩한 불씨들, 하나님의 거룩한 스파크를 만들어가는 불티들이 오늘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인데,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자, 9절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요약한 부분으로 화면을 보시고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엘리 앞에서 여호와의 말씀의 이상이 희귀하여 보이지 않는 그때 누구를 부르시느냐? 여러분, 사무엘을 부르고 계십니다. 사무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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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엘아. 더 이상 엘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보이지 않는 그때 귀뚫린 종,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한 종, 눈물로 기도해서 낳았던 하나님의 믿음의 아들 엘리는 이제는 더 이상 그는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기에 사무엘을 통하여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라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바뀌어져 가는 역사.
사무엘이 가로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뭘까요? 사모하는 사람들, 간절한 사람들, 기대하는 사람들, 들으려고 하는 사람들, 모이려고 하는 사람들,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 예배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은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으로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여기서 듣겠나이다라고 하는 영어적 표현을 보면 이 듣겠나이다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에서 하는지를 들을 수가 있어요. 듣는다 그럴 때는 listen 그러잖아요. 그런데 듣겠나이다 이 표현은요, 오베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참 우리 애기는 얘기 참 말 잘 듣게 생겼어. 여기서 말을 잘 듣는다라고 하는 건 전해지는 소리를 잘 듣는다는 게 아니라 어른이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일하는 그게 바로 잘 듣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사무엘이 주의 종의 말씀을 듣겠나이다라고 하는 그 말 표현을 오베이로 표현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듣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듣는다라는 말은 순종하는 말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여러분, 한 시대가 가고 한 시대가 새로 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주인공이 바뀌어졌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 끝나는 날까지 주의 말씀이 귀 뚫린 종들이 되어서 잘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성경에 등장하는 여인이 한 명 있는데 순종의 여인으로 부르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에 보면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찾아와서 이런 말씀을 전해줍니다. 보라, 내가 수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수태고지는 아들을 낳게 될 것을 고지받는 이야기를 바로 수태고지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결혼도 안 한 처녀에게 찾아와서 아들을 낳겠다라고 하니 이게 얼마나 정서적으로 <laughs> 심각한 도전이었을까요? 받아들이기 어려운 감정적인 혼란이 있었을 거예요. 심적인 충돌은 놀라웠을 겁니다. 처녀가 남자를 모르는 처녀가 아이를 갖게 된다라고 하는 건 엄청난 사건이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마리아가 보였던 태도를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1장 34절이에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겠습니까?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이해되지 않은 일이 일어난 거예요. 상식과 삶의 현실이 충돌하게 되는데, 충돌하고 나면 무언가는 결정하거나 선택해야 되는데 여러분 머뭇거리지 않았을까요? 마리아는 지금 약혼자에게 요셉으로부터 버림받을 수 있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 있었습니다. 순종하고, 여러분 순종할 수가 없는 거죠. 남자를 모르는데 아이를 갖게 되는데 어떻게 순종해요? 오늘 이 새벽도 그럴 거예요. 말씀으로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순종하기 어려운 감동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감동을 잘 따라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주신 감동이 하나님이 주신 감동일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이것 따져보고 저것 따져보고 상황 분석해보고 주판을 튕겨보고 나니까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일 없어 라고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동으로 말씀으로 찾아올 때는 감당하기 어렵지만 이 일을 생각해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일 것 같은 그럴 때는 믿음으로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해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원도에서 목회할 때 선배분 한 분이 계셨어요. 그분은 성격이 불같은 분이었어요. 정말 말씀도 잘 전하고 은혜도 풍성하셨던 분인데, 저희가 4명 모이는 교회가 땅을 사고 건축을 하고 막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저한테는 얘기 안 하셨지만 마음이 아프셨던 건가 봐요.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제가 한번 간증한 적 있잖아요. 그 지역에 수해가 났는데 제가 다른 어떤 일을 하고 가는 바람에 좀 1시간 늦게 갔는데 두 손에는 삼겹살을 가득 사갖고 갔는데 선배가 와가지고 선배 목사님이 물에 잠긴 교회를 치는데 1시간 늦게 왔다고 저를 때린다고 몽둥이를 들고 나무장작을 들고 저를 때리려고 달려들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제 아내도 옆에 있었고 제 딸 두 딸도 옆에 있었는데 저를 때리려고 달려드는 그 목사님 앞에서 제가 맞아야 했을까요? 싸워야 했을까요? 고민 엄청 많이 했어요. 그때 제가 그 선배 목사님 손을 다 붙잡고, 선배님 지금부터 저 평생 안 보려고 이러시냐고 제발 그만하라고 그랬는데 막 눈이 벌겋게 번거가지고 미워했던 마음을 저에게 다 투사를 시키더라고요. 성전에 올라가서 1시간 넘게 울다 나왔어요. 내가 뭔가 부족했기 때문에 저렇겠지. 그런데 그 일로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지방 등급상회가 있었는데 한참 지나고 나서 미안했던지 저를 강사로 세우고 고영강 사모를 강사로 세워가지고 그때 교회 건축할 때 비용이 들어갔던 놀라운 건축 부대 비용들을 강사를 통해서 제가 세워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채워주시고 저렇게 채워주시고 채워주시는 그날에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악한 날에 악한 도구가 있고 선한 날에 선한 도구가 있다.
그리고 나가지고 날마다 그 목사님을 제가 미워하고 살았다고 그랬잖아요. 한 번만 만나봐라. 기회만 돼봐라. 내가 가만두나 보라. 저는 그 한 달을 지옥으로 살았어요. 그 목사님 만나기만 하면 내가 이 오늘 받은 아픔과 상처를 고스란히 돌려주리라. 날마다 아침마다 미워하고 증오하고 기회만 되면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고 독을 품고 살아갔는데, 새벽에 기도하기만 하면 주님께서 용서해라, 용서해라, 용서해라. 하나님, 이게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시는 거예요? 이게 이해가 돼요? 죽어도 이해 못해요. 저 안 할래요. 그 목사 안 만나고 살면 그만이죠. 그런데 주님 앞에 기도만 하면 네가 가서 용서를 구해라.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가가지고 그 목사님한테 어쨌든 간에 제가 목사님 마음을 마음 아프게 했다면 그건 제 잘못이니까 용서해 주세요. 진짜 한 달 내내 기도하고 정말 한 달 내내 기도하고 그렇게 갔는데 그 목사님이 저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김 목사, 너 아직도 그거 생각하고 있니? 그래서 때린 사람은 모르는구나. 맞은 사람만 아프는구나. 여러분, 때린 사람은 용서할 수 없더라고요. 맞은 사람이 용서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저를 통해서 용서하게 하고서요, 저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얼마나 생생하게 간증되었는지 놀랍게 은혜를 경험했던 때가 있어요. 여러분, 말씀으로 찾아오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는 정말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러나 순종하면 분명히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때 누가복음 1장 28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마리아가 가로되 주의 계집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찾아온 것을 믿고 순종하면 무엇이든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계집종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씨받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처녀가 씨받이 신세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순종하겠다는 놀라운 은혜의 감동이 아닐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따라해 볼까요? 들었으면 순종해야 합니다. 자, 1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한웅 목사님이라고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셔가지고 아주 은혜롭게 강남에서 목회를 하시는 목사님이 거인들의 발자국이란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오시는데, 시카고 윌로우 크릭 커뮤니티라고 하는 교회, 아주 큰 교회에 빌 하이벨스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에게는 평생을 잊을 수 없는 스승님 한 분 계셨는데 그 스승님의 이름이 길버트 빌지키언이라고 하는 목사님, 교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성경 말씀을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신학을 가르치면서 사도행전 2장 말씀을 가지고 신학생들에게 도전을 주셨어요. 저에게도 신학교 다닐 때 안성모 교수님이 항상 우리들 마음에 가슴에 불을 지르시는 교수님이셨거든요. 어떤 말씀이었냐면 나에게서 배운 신학생들이 한국 감리교회를 이끌어갈 것이다. 늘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게 20살 때 신학생 제 마음속에 정말 뜨거웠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당연한 말씀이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뜨거웠는지 모르겠어요. 시간 되면 다 리더가 되잖아요. 근데 그때 20살 때 그 교수님의 말씀은 신학생들의 마음을 불을 지피는 말씀이었어요. 다음 주에 오시는 강덕환 목사님도 앞으로 한국 감리교회를 이끌어갈 귀한 믿음의 제목이거든요. 사모함으로 한번 기도하시면서 기대했으면 좋겠어요. 사도행전 2장 말씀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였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의 말씀은 초대교회 말씀의 부흥, 심령의 부흥, 기사와 표적의 말씀이 은혜 가운데 나타났던 사건이 2000년 전에 기록되었다. 그런데 그 본문에 나오시는 하나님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과 다른가? 만약 2000년 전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맞다면 여러분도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곳에 가서 목회를 그렇게 해라. 많은 신학생들에게 이렇게 도전을 주셨다고 그래요. 서로 물건을 팔아 힘든 사람을 도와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모여서 늘 함께 교회에 와서는 기도하며 밥을 먹으며 친교의 교제를 뗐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기뻐했고 어렵고 힘든 성도를 도와주는 일에 마음을 썼던 그 성도들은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말씀을 전할 때는 마치 영혼의 죄가 있는 사람들이 복음 앞에서 무릎 꿇고 회개하는 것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벌벌 떨었던 초대교회 복음의 놀라운 역사의 현장 가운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찬에 참여하고 모이기를 힘썼던 그 사람들처럼 2000년 전 예루살렘에 그런 교회가 있었다면 시카고 오늘을 살아가는 1970년대에도 그런 교회가 있어야 되지 않겠냐고 했던 말씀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의 마음속에 불꽃처럼 심겨져 가지고 꿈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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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했답니다. 저도 저런 큰 교회를 목적으로 지향하지 않지만 한번 교회를 여러분 앞에 사진 보세요. 놀래지도 않으시네. <laughs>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저 목사님이 한때 얼마나 대단했냐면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미치는 목사님, 미국 대통령들이 가장 사귀고 싶어하는 목사님, 한 시대를 뛰어넘어서 전 세계에 가장 영향력 미치는 목사님으로 그 말씀을 새기고 살아가는 주의 종이 되었다는 것이 놀라운 도전이 아닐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새벽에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놀랍지 않습니까? 엘리 제사장에는 들리지 않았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주님의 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듣는 종으로 쓰임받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오늘 이 말씀에, 그 말씀에 순종한 사무엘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장 19절 말씀 읽고 마칠게요. 시작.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 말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어머니가 기도한 그 말이 땅에 하나도 떨어지지 않아요. 아버지가 기도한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강단에서 선포한 목사님의 축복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 삶을 사무엘을 통해서 이루어가 계셨다. 목사님의 인생이 이렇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장로님, 권사님, 성도님의 인생이 이렇다면 얼마나 또 놀라울까요? 여기서 자란다라고 하는 건 육적 성장만이 아니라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순종하게 될 때 자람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영적 성장의 자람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영적 순종함을 통해서 믿음의 성장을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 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다. 이 은혜가 이 새벽에 나와 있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마다 풍성하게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